뭐지? 우리 사이트 지금 준비 중이거든. 사이트 준비 중인데, 이제 오늘부터 이렇게 링크 걸어갖고 주문해가지고 하실 수 있어. 빨리 해드려요, 언니? <laughs> 오래 기다리셨어요? 링크 걸어서 이제 인터넷 들어가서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어. 다는 아니지만 조금씩 할 수 있어. 이게 시범 삼아. 언니 근데 있잖아.
어,
물도 못 갖고 왔어.
무슨 물?
마실 물도 못 갖고 왔어.
어, 갖다 줄게.
<laughs> 나 그래서 준비 중이야, 술보야, 애기야.
음,
그러니까 나 혼자 있잖아. 맨날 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든 거야. 응.
창고
나 이제 사이트가 창고언니 컴.
점컴.
점컴. 창고언니 점컴을 검색하시면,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, 점컴을 들어가시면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옷이 그 안에 있어요. 거기서.